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달려가. 시연아, 시연아, 응? 시연아, 어이? 김시연, 시연아, 시연아, 시연이 부르는 거지.
다 때려 부수겠다. 튀어 누우세요.
찌찌잖아.
뭔 소리야? 자.
안 되면 짜증내.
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
사람들이 자꾸 애기 눈 부었다고 하는데 원래 이런 눈입니다.
무슨 말투야?
아이고 힘이 없어.
아이고야.
니 빵 먹는 거 그거 따라다니면서 쳐다본다 지금.
응.
어떤 맛일까? 어머 입맛 다신다 미친다.
응, 맞다, 싶다. 어.
아이고.
잘 먹지 싶어다네.
어.
이식하면.
이거 이거 어머 어머 어머.
어머야, 어머야.
아이고. 어머 혼자 꼭꼭.
어, 시연이가
어머, 심지어
이모를 이모, 그래.
모자도 잘 어울리고.
오가 창모자, 그거 참, 그자.
어, 엄청 기티난데요. 그때 지난번에 창모자 씌워갖고.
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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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나, 이빨 날라 건지러운가? 응. 시연이 완전 무슨 먹었잖아. 응. 아, 그건 완전 저 아버지 빚 많더라. 응. 아이고, 딸아 키우기 어렵다.
잠깐만 안 돼.
입맛 따신다.
앞불삭 한다, 야. 아, 그거 하나 남아 있었는 거였는데 할머니가 이게 내.
응, 좋았다.
어, 뭐야.
네.
이제 시연아, 너 빨대로 물 먹어야 돼.
그거 먹을 수 있어 이제? 그걸 나중에 라면 끓이면 되겠다.
좀 출연하고 싶어가지고 쓸데없는 소리.
일단 마저 먹자. 시연아,
이유식 준비.
다정한 서울말을 배우거라. 나는 늦었다.
일단 락앤락을 샀어요. 그 다음에 유명한 퍼기 큐브. 이것도 퍼기 거. 이거는 리첼 빨대컵. 언니야 집 가서 빨리 받아와야 되는데. 쭉쭉쭉쭉.
받아올 게 있어? 첫 트립 트랩. 브로. 응.
시연아.
어머.
맛있다. 님 못 먹지. 사슴 드세요, 사슴. 사슴 고기 드세요. 맛있어? 넣으세요. 이렇게 자빈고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시연아, 금방 기워줄게. 안전하게 입자. 엄마가 오면 기워줄 거야. 밥 먹고 있어요. 자, 집중 먹어야지. 응? 또 카메라 의식한다. 먹어야 되니까 안녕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.
빨리 곰 보고 놀아. 엄마 공부하잖아. 확대하면 안 돼. 어이구. 이놈아, 엄마 공부하는데 방해하면 어떡해. 응?
안 돼, 절로 가.
시연아, 엄마 간식 먹으면 안 돼.
네 거야. 유기농 오트밀 100ml. 야채를 사러 갑시다.
여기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건데. 맞지, 시연아? 응? 오늘 첫 이유식이어서 유기농 조지러 왔습니다. 아무 생각 없고. 저기요, 거기 제자리예요. 네? <laughs> 제자리예요.
제자리에요.
왜 베개 베고 계세요?
나오시라고요.
베개도 안 베시는 분이.
나오시라고요.
응?
나오시라고요.
나오시라고요. 네?
아우!
나오시라고요. 그쪽에 얘기해봐도 소용없어요. 제자리에 나오시라고요.
나오시라고요.
네? 나오시라고요.
응? 또 베개 베고 있네?
그러니까 내 베개야 나와.
응?
들었을 것 같은데.
깡깡 아래부터 한강일이 고양이가 걸 깡깡 깡깡 고양이가 걸어. 시연아, 깡깡 얼어붙은 한강일이 고양이 걸어갑니다.
시연아, 응? 식당에 혼자 자기 빼고 다 밥 먹고.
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?
응?
그냥 그렇게 떠가지고 참소스 맛있던데 고기 찍어서. 그러면
결혼식 갔다 오후에는 놀러가요. 신세계. 전아, 엄마가 운전한다.
엄마가 운전해요.
혼자 구경 잘한다.
뭐라고? 말 잘해?
구경 잘한다고. 쫑쫑쫑쫑. <laughs> 쫑쫑쫑쫑. 짜잔. 마이너스 쉐이크 병아리 콩. 협찬 아니고 뒷광고 아니고요. 네, 그냥 샀습니다. 네, 배고플 때 드시고. 이거는 보시면은 진한 맛이 확실히 맛있는 거니까 진한 맛으로 타서 가는 길에 간단하게 먹어보는 걸로.
오늘 저녁.
오늘 저녁이야? 그렇다고 합니다. 일단 기대해보는 걸로.
점심.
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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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주문하신 병아리콩 이거 나왔습니다.
과연 맛있을까요? 찬물에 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, 맞지?
몰라? 먹어봐.
음, 음.
맛있어? 이 와중에 자기 갈 길 가시는 분 한 분 계시고요.
너무 뜬 거 아니야?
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일어나세요. 다 왔어요. 갈까요?
여기가 어디요? 이 찍고
나는 여기, 나는 여기란다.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
뭐 낙타냐? 세계 왔어요. 엄마 쇼핑 중독. 지금 오늘 발 건강 하러 왔습니다. 무료로 해준다 해서. 디어밸런스, 탁, 디어밸런스. 아마 나는 별로 안 좋을 거야, 미나.
자기 평발에
나 완전 평발이어가지고.
꼬다리 있다 이런 것도 나오네? 마지막인데. 네? 반응이 없어. 나 딸랑이 같다.
왔어요.
안녕.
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. 주문 대기 중 길고요. 대기 중. 빨리 와라, 열받았다. 엄마 왔다. 짜잔.
관심.
시연아.
나 쫀쫀한 맛이 덜한데, 서울보다.
아, 그래? 엄마가 쫀쫀한 맛이 덜하답니다. 짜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맛있다.
아우, 너무 달아.
맛있다. 응? 시연이 못 먹어요.
요상한 자세로 물 먹는 아기. 아, 짜증났어. 아, 미안, 미안.
저 밥 달라고 때려. 밥 내놔라. 밥 주이소.
시안아, 밥 먹는 거야. 귀여워라.
현리동절이야. 더 닦아줘야겠나. 쫑. 오늘 첫 이유식이네요. 첫 이유식. 열받았어. 빨리 밥 안 줘서. 밥 된 시간 듣고 바로 고개 돌렸어. 아이고, 잘 앉아있네.
자기 핸드폰 들고 눈치 봐.
응? 시연아. 잘 앉아있네. 물 먹어. 저 첫물이요.
맛있어? 먹자. 조금씩 오라 그냥. 맛만 보고.
헛구역 지금까지 한 3번 했다. 싫은가 보다.
아이고 먹기 싫어요. 흘린 게 더 많아요. 아이고 몸에 아주 막 쌀 범벅이네, 쌀 범벅. 어깨 올리고. 자, 짠. 아직 분유가 더 맛있니? 응? 자, 오늘 니 다 먹은 거. 맛있니?
아이고 좋아.
아이 좋아. 응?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
그러니까 어떻게 안 하나?
진짜? 오늘 멧돼지 잡았다. 두더지다. <laughs> 고기 파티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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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표정. 월요일인데 휴가여서 카페 왔어요. 베스트 드라이버 엄마와 함께. 갑자기 사고 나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. 도착. 내리자. 시연아 자마. 카페 왔습니다. 조용하네. 저기 사람 많더만. 훨씬 널널하구나. 사람 진짜 없어. 크다. 먹고 싶은 거 있어? 그거?
진짜
응.
피칸 초코칩.
이거? 왼쪽 나와. 두 개 담았고요. 빵 왔습니다. 빵을 안 데펴주길래 물어보니까 질겨질까봐 안 데펴준다고. 된장 데펴달라 했습니다. 잘 때가 제일 이쁘다고 하네요. 난 소스 별로다 이거. 새 그래 너무. 지금 한번 타볼까?
응?
표정. 아, 아이고 그랬어요. 응?
시안아,
시안아.
김시안. 아?
그래, 그래, 알겠어. 응, 빨리 올게, 집에. 어, 다치지 말라고? 아이, 그래, 그래. 어, 알겠어, 알겠어. 말도 잘해. 응, 그만. 어머, 다 먹었어.